자, 원쿠션을, 원쿠션, 투쿠션을 잘 친다는 거는, 예, 사구는 말할 것도 없고요. 예, 쓰리쿠션까지 예, 잘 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건 정확하게 쳤죠? 예. 한 칸 올라왔습니다. 한 칸 올 때 한 칸에다가 영 점 오 더 한다고 그랬죠? 영 점 오 더 했습니다. 일 점 오 칸 남았죠? 일 점 오 칸의 반은 영 점 칠오. 네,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 요 정도 되면 맞겠죠? 요 정도? 네, 요렇게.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까 영 점 오 칸일 때 여기 도착했잖아요. 그죠? 예, 영 점 오 칸에 여기서 두 칸 남은 거예요. 한 칸이니까. 영 점 오 칸 더 올라오니까 영 점 이오 칸 됐죠? 자, 영 점 오 칸 올라올 때 영 점 이오 칸씩 차이 난다는 거, 투쿠션 꼭, 어, 기억해 두시면 나중에, 예, 응용할 때 아주 좋습니다. 너무 약하면 안 돼요. 약하면 짧게 떨어집니다. 이 분 해주시고, 네, 쓰리 팁 좀 주시고, 네. 네, 요렇게 딱 되시잖아요. 그죠? 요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예, 꼭 기억하고, 어, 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번에 영 점 오 칸에서 이렇게, 어, 약간 기울기가 생겼어요. 예, 약간 이 정도는 상관없어요. 이 정도는 약, 별, 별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납니다. 보세요. 요, 요 정도 기억 일주일씩 좀 빠졌죠. 영 점 오에 영 점 오 더하고, 떨어진 간격이 영 점 오니까 영 점 오 더하고, 한 일 들어온다는 거 아니에요. 네? 이런 건 별로 차이가 안 납니다. 이런 건 완전하게 쓰리 팁 주고 쳐야 돼요. 네, 거의 차이 없어요. 그런데, 아, 기울기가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이런 기울기는 좀 큰 기울기는 아니죠. 이 정도 기울 때는 떨어진 간격이 이거예요. 예. 떨어진 간격 영 점 오로 더하지 않습니다. 그냥 여기에요, 여기. 즉 말해서 요렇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예, 요 정도 들어온다는 거 생각하시고, 나머지 칸이 몇이에요? 몇이에요? 두 칸 반이잖아요. 그럼 일 점 이오 칸이죠. 투쿠션. 요 정도 더 잔다는 겁니다. 이런 기울기는 안 돼요. 요거 바로 일로 오는 거예요.
스트로크, 예, 세 개가 똑같아요. 예, 거의 비슷비슷하게 들어가죠. 그래서 어, 약간 조금 더 세게 쳐도 돼요. 약간 기울기가 일 때는 조금 더 세게 치게 되면 더 정확성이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요 정도 딱 떨어질 겁니다. 이렇게 요 정도 기울게 이분의 일 네, 던져주시고 약간만 세게, 네, 이렇게 조금 더 세게 딱 하고 쳐주게 되면 좀 더 정확성 있게 나옵니다. 자, 세 번째, 이번에는 음, 기울기가 많아요. 자, 이거 저번에 배웠죠? 어, 지난 영상에서 배웠습니다. 구십 도로 봐야 됩니다. 기울기일 때는 끌어치는 게 명확하게 끌어치는 게 보일 때는 구십 도로 봐야 됩니다. 구십 도, 약 구십 도 이렇게 봤을 때 한번 맞춰볼게요. 어, 뭐 한 대략적으로 한 여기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라는 얘기예요. 그죠? 예, 원쿠션은 여기. 그죠? 어. 자, 요거에 항상 뭐라고 했습니다. 요거에 투쿠션은 이분의 일. 자, 구십 도를 보고 칩니다. 자, 이때 고정 두께라고 그랬습니다. 예, 하단 당점 한 일곱 시 반 정도와 제일 적구의 왼쪽 면을 딱 해놔. 그냥 미는 거죠? 아, 좀 약했어요. 그러니까 예, 밀어서 친다고 그랬죠?